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를 후원받았거든요. 근데 지금 저희가 사무실에서 못 써가지고 제가 한번 써봤어요. 되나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4월 2일 이제 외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바쁘죠? 백수가 과로로 쓰러진다는 말이 저보고 하는 말인 것 같습니다. 저 근데 사실 백수는 아닌데, 그쵸? 백수는 아니에요. 엄연히 말하면. 자, 이제 제가 늘 하는 <laughs> 지겹다. 지겹다, 지겹다. 하고 조금 늦었어요. 또 그만 바쁘게 하면 되니까요. 참. 오늘 아침에 때도 밀었어요. 이 바쁜 아침에. 때가 와 어마어마해. 아, 진짜 대단하다. 이 생각을 했답니다. 이렇게까지 안 민다고? 이렇게까지 때가 많다고 싶을 정도로 많이 나와. 하, 내가 건조해서 하얗게 일어났던 게 아니야. 응? 건조해서. 때가 안 밀어서 하얗게 놨던 거야. 아, 또 채널 끄시겠다. 더럽다고 또 욕하시겠다. 어제 어떤 아저씨가 저한테 어제? 그제? 저 옷 걸린 거 보고 치우고 살으라고. 아씨, 옷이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치우고 살아? 다 걸려있는데 미쳤나? 바닥에 떨어진 것도 아니고. 이씨. 참. 다 했어요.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 오늘은 머리를 먼저 말려야겠어. 아, 봄이니까 안 말려도 되겠다. 그냥 가야지. 아, 그럼 괜히 뺐네. 자연바람이 최고야. 근데 이런 생각 하실 것 같아. 왜 얘는 맨날 이 색 수건이야? 저희는 이 색 수건이 거의 80%예요. 동일한 색깔만. 오해 없으시길. 아, 내가 왜 오해하는 거에 신경 써야 돼? 내가 준비하는 건데 라고 말하면 우리 섭섭해 하시니까 제가 그렇게 말하진 않을게요. 관심이라 생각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옷을 한번 갈아입어 보도록 할게요. 화장은 립스틱만 살짝 바르고 나갈 생각이기 때문에 화장이란 없습니다. 자, 옷만 살짝, 오늘은 컨셉은요, 이렇게 연청 바지에 나풀나풀 나풀나풀 블라우스를 입고요. 노란 자켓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옐로우 자켓을 빡 입고 센 언니처럼 나가볼게요. 잠시만요. 아니, 멈출 필요 없지. 얼른 갈아입고 오면 되니까. 또 금세 갈아입는다고 나. 깜짝 놀라지. 다 들어간 거 아니지? 제가 아주 좋아하는 블라우스예요. 되게 저렴하게 구입했는데 너무 예뻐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블라우스랍니다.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저 이런 거 좋아해요. 구김 없고 안 구겨지고 다리에 입을 걱정 없고 딱이야. 세탁 잘 되고 예쁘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이렇게 하고 나갈 거예요. 이렇게 하고 노란색 자켓은 못 입어요. 차에 있어. 너무 보여주고 싶은데 차에 있어. 자, 그 대신에 차에 가서 제가 이 자켓을 입는 영상을 한번 여러분들께 막판에 사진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으로 그 자켓 입은 사진을 앞에 그 사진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자, 그렇다면 제가 준비를 거의 다 했기 때문에 <laughs> 벌써 다 했어 라고 말씀하시죠. 네, 벌써 다 했어요. 벌써 다 했어요. 아하, 이거 어플 영상으로 찍었네. 이거 일반 영상인데 여러분들 다 센 걸 아는데. 에헤이. 자, 우리 아들이 사준 달팽이 크림 바르고요. 너무 예쁘잖아 지금. 내 외출 준비 영상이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다 아는 건데 오늘 외출 차에 가서 자켓 입는 것까지 찍어야겠다. 자, 잠깐만. 가방아 들어와. 와. 쟤는 뭐 뒤늦게 네버엔딩 스토리 꽂혀갖고 저래? 제 아들이요. 뒤늦게 네버엔딩 스토리 꽂혀갖고 나는 떠나고. 좋지, 우리 승철이 오빠.
제가 요즘에 토너 피부만 사용하거든요. 아, 이 어플 너무 좋다. 원래 쓰던 건 오늘따라 더 좋아. 아우. 아! 진짜 오늘 말한 대로 돼버렸다. 세탁 잘 된다 했더니 이렇게 묻어버렸네. 아씨. 출근할 땐 아닌데. 엄청 바쁜데. 나 지금 이거 빨 시간 없는데 어떡하냐. 갔다 와서 해야지 뭐. 아씨. 됐어. 입이 문제야. 예쁘다. 내가 좀 예쁘기는 해. 웃으라고 한 말이에요? 웃으라고 한 말인데 안 웃고 이러면 곤란해요. 아, 나무까지도 주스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때 밀어서 그래 오늘. 아씨, 바쁜데 때까지 밀어가지고 아침에 오줌 먹은다. 어떻습니까? 저 준비 끝났어요. 머리는 안 빗어요. 안 빗을 거예요. 안 빗어도 돼요. 말리면 그때 지가 자동 자연스럽게 말라져요. 자, 다 했어. 자, 한번 볼까요? 아, 안 보이지? 제가 머리는 하지 말고 밑으로만 비춰볼게요. 저 이렇게 이렇게 입고, 이 노란색 자켓 딱 입고, 딱 입고, 딱 세븐처럼 딱 해갖고 막 쉐리 딱 나가보는 거예요. 막 쉐리 딱. 자, 쭉, 자, 출발합니다, 여러분. 따라오세요. 오늘 여기서 끝난 거 아니에요. 따라오세요. 잠깐만 끝났습니다. 자, 밖에 나왔어요. 지금 창문을 열어놓고.
아, 어떡해. 차에 너무 구겨놨나 봐요. 옷이 완전 엉망이 됐어. 그럴 줄 알고 내가 집에서 물 뿌리개를 가져왔지롱. 마이크, 마이크. 안 봐도 뻔하죠? 지금 무슨 일이 있었던지. 완전히 핸드폰 또 떨어질 뻔했어요. 내가 이렇게 철두철미해. 물 뿌리개도 집에서 갖고 왔어. 그래서 가면 되지. 그쵸? 오빠 옷을 함부로 벗어놓으면 안 돼. 불이 나잖아. 자, 제가 한번 걸쳐볼게요. 진짜 유튜브 하기 힘들다. 자, 있어보세요. 자, 이렇게 입고. 괜찮죠? 괜찮죠? 자, 이렇게 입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고 있으면 마르겠죠? 그쵸? 안녕. 안녕, 안녕. 전 출발합니다. 이제 늦었어요.